보여주세요.
아, 우리 딸구리님이 그 시참하려고 포인트를 얼마나 힘들게 모았는데, 어, 어, 그랬는데 여기 같이 하니까 이제 뭐야?
참 잘 안 한다고 말했어요.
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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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밥.
자, 사, 사, 살아남자, 살아남자,
어,
이거, 이거 어떡해요?
사, 살아, 살아나야 돼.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항팀 항팀 컷.
컷.
힘들다.
힘들다.
저 일 층 집 go go.
고고.
보고.
아.
기절.
기절.
왜 이렇게 잘해? 와, 지호님 붙는다. 좋아.
아!
응?
응?
헤드 맞고 죽었어요.
여기.
아, 좋아요.
오케이.
나이스.
죄송합니다.
바사바사.
네, 바사.
어, 그럼 끝났네. 월.
너이다.
오케이.
컷,
나이스.
나이스 개꿀. 근데 쟤를 쐈던 뮤턴트.
한 명 더.
그 녀석을.
저 정상에 있다. 지호님 만난다.
기절, 기절.
아, 왜 이렇게 잘해?
오, 나이스. 엄청 잘해요.
미쳤나봐. 또 하나 올라간다. 기절이고. 모르겠네, 이제.
네. <laughs>
어떻게 된 거지, 이제?
위에 있는데 위치를 모르겠어요.
수류탄 하나 까고. 뭐야.
기절.
아야, 멀리서 가고 팔. 그거, 힘센님 저거 타고 와요, 버기.
아, 뭐야. 글로 가는 거였어요? 난 또 저기 돌로 잡으러 간다고.
어머나? 얘는 뭐야?
오잉?
<laughs> 자, 가자.
가자!
와.
아, 우리 자기장 뭐야?
쌍보급이에요. 저희 앞에. 보셨어요, 쌈바님?
오케이. 그럼 여기 하나랑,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빠져, 빠져요.
저 보급 주위에는 사람이 있네요. <laughs> Shit.
네. 보급이라서 그래요.
Oh my god. 끊었다.
아파요.
아,
Oops.
아.
여기 삼 번 핀에 세 명.
해드렸습니다.
오우, 야. 오, 야스. 나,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오늘 뭐야?
나이스.
아, 치킨을 먹는다면, 유하.
유.
이쪽에 세 마리 있어요, 이제.
네.
씨포! 씨포 던졌어, 씨포.
뭐야, 아, 뭐야, 바로 앞에 있었어. 여기 있어요. 어, 아, 뭐야, 씨포 안 죽었어.
에라이.
유바.
너!
각, 각, 각. 파이팅.
아이, 다 그럼 이쪽으로 왔단 얘긴데.
와우. <clears throat> 쌈밥님 화이팅!
가라! 아, 더 가야 되네.
왼쪽. 아.
<laughs> 멋있게 죽었네.
헐.
아, 치킨 먹을 수 있었는데 아깝네.
아, 아깝다, 아까워.
와, 진짜 잘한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거.
공구공공일이일. <laughs>
어?
뭐야, 딜량 천삼백이십이 킬 뭐야, 방금.
아, 진짜요?
와우.
이거 역대급.
아, 내가 그 정도 넣었어요?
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